어, 내가 좀 보고 싶은데?
야, 그러면은 야지야, 어, 야, 진짜 잘 돌린다.
어, 씨발, 잠시만. 충격적인 비주얼이네. 어, 뭐야. 어, 씨발.
모밀국수 비비는 것 같지 않냐, 저기?
어, 씨발. 어우. 어우, 저, 아우, 잠시만. 아,
와, 삼 초 컷이겠는데 저거 뭐?
미친 새끼가. 아, 씨발.
아 씨발 코멘트 좀 날리지 말아 날리지 말아봐. 옆에서 좀 이상해.
알았어, 다 쌉치고 그냥 가만히 지켜보자. 그러면은 입 닥치고.
어, 어머 뭐야 이게 뭐야? 어우, 어우, 어, 이게 뭐야 이게?
궁금한 사람 알아서 보세요. 네. 어, 어, 씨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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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진짜 짜증나.
아, 나 못 보겠어, 잠시만.
어, 아,
아, 나 못, 아, 나 안 볼게, 안 볼게. 아, 죄송한데 제 배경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야, 씨발, 이거 캡처하면 배경에 뭐야, 뜨잖아, 미친놈아! <laughs> 잠시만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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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어, 망측해.
잠시만. 내 배경 끄고 해! 내 배경 끄고 해, 미친놈아!
어, 이게 뭐야? 이게 야, 도야진지 뭔지 그거야?
아니야!
이게 얘 반캠이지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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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뭔 반캠이야. 뭐야, 지금 반캠으로 이거 수출되면 어떡해. 약간 이거. 야, 내 어떡해. 야!
와,
아, 이거 하지마, 미친놈아! 아, 왜 저래?
야, 풀트 좆된다 진짜. 얼마 줬냐?
아, 제발! 아, 좆됐다. 아, 씨발, 뭐야, 진짜. 와. 아.
있지, 보잉보잉 하지. 있어 느낌이.
살려주세요. 빨간 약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아니에요.
진짜 동생이지만 진짜 싫다.
어, 진짜 근데 돈을 열심히 번다.
근데 진짜 그러니까 무서운 게 뭐냐면은
진짜 저렇게 하고 있는 거구나.
지금 이마에 이수 올려주고 있는데?
내 방송, 즐디님 방송, 야지 방송, 누군가 그 사람이 이렇게
네.